관리실 직접 상담하는 거 엄청 엄청 피곤해. 뭐 개별적으로 뭐 소개시켜주면 할 수 있어도. 아니 뭐 비켜도 빠져나갈 수가 없어. 구급차도 어떻게 이 상황에서는. 비행기 아닌 바야. 오토바이도 못 빠져나갈 판인데 뭐 지금.
오토바이들은 지금 구급차 뒤따라가.
오토바이들은 구급차 뒤따라가네. 코엑스 사거리지? 뭔 공사 이거 몇 년씩 하는 것 같아. 두 번째 집은 1.7km에서 우회전이고, 다 와도 다 온 게 아니라니까. 첫 번째 집에서 얼마나 빨리 끝날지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 보자. 일단 나중에 두 번째 집 갈 거 생각해가지고. 이게 볼탁 방식이라 예, 잘 알아둬야 돼. 얘만 그래, 얘만. 얘만 좀 피곤해.
사장님, 거울 있으니까 사장님 3명이야?
그래? 세 명이야?
3대 1이야?
여기 보일러 언제 바꾸셨어요? 아, 근데 왜 이 보일러를 바꾸셨어? 메이커를 지정하시지. 진짜 업자들이야 달아달라는 걸로 달아주는 건데, 아니 이 좁아 터진 데다가 이 두꺼운 보일러를 달았냐고요. 내가 옛날에 말씀 안 드렸나? 아, 린나이 보일러 설치하시라고? 어느 대리점이든지 자기네 그 물건이 아니더라도 구해달라면 다 해줘요. 자기네 제품만 다는 대리점들 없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사장님 모르셨구나.
이왕이면 린나이로.
예, 아니 사장님, 왜냐면 여기 좁잖아요.
좋아.
린나이 보일러는 얘 절반밖에 안 된다고. 두께가. 예? 이 좁아 터진 데다가 왜 가스관도 안 바꿨네? 내가 아는 사람 소개시켜줬으면. 원래 신형 가스관 달게 돼 있는데 구형을 달아놨잖아. 옛날 거. 이게 한 최소 15년은 쓴 건데. 지금 안 떨어지는데?
지금은 그러니까 어쩌다 떨어졌는데.
아, 이건 좀 그렇다. 여기 린나이 거네. 아, 이렇게 얇은 게 달려있는데, 아, 나 참, 나 왜 저 윗집에는 왜 저걸 달아놔. 얼마나 얇아요, 사장님. 응? 얼마나 좋아. 그 린나이 보일러가 좋단 말이야. 내가 얇기도 하지만 진짜 좋단 말이에요.
아, 그래.
그래서 그러는 거지. 내가 뭐 무조건 얇아서 내가 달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.
좋긴 좋구나.
품질도 좋고 얇고 좁은데 최고인데. 보일러 설치하는 사람 내가 알고 있어요.
예, 예.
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근데 물 안 떨어지는데?
나중에 그분한테 얘기해.
지금 느낌이 싸한데요?
여기가 가끔 떨어져요. 그러니까 이 벽 타고 떨어지지 않나.
아이, 아니 잠깐만요. 아, 이건 좀 싸한데? 일단 가요. 아닌데 이건 내가 저 위에서 내가 잠깐 테스트 해보니까 좀 느낌이 안 좋아서 내가 내려온 거예요.
아이씨, 계량기 테스트는 별로 그렇게 믿지는 않는 편인데, 아, 그래도 좀 안 좋다 이거.
죄송해요. 네, 네.
예, 물 떨어진 것만 보고 갈게요. 아, 떨어지네. 아이, 그러면 확실히 새네 여기. 하루에 이 정도예요? 아니죠. 며칠 모은 거죠?
네.
나 3층이 아니라 2층을 해야 되겠구만.
2층에 될 수 있고 2층도 천장이 떨어지니까.
아이, 그건, 아이, 내가 좀 전에 안 떨어지잖아요.
네?
그거는 내가 말씀드렸잖아, 좀 전에. 안 떨어지고 있잖아요. 아, 들어가도 되나요?
네.
예. 이 집이 더 유력하구만.
그렇지.
세탁기가 돌아가니까. 아, 돌아버리겠다 내가. 아, 세탁기가 돌아가니 뭘 할 수가 없잖아. 에이, 예, 여기는 할 거 없어요. 예, 예, 저 밑으로, 장비 밑으로 가지고 내려가. 이 집에서 새는 거 아니야. 이 집은 볼 거 없고. 28번이나 누수가 있었다고요? 내가 여기 딱 한 번 고쳐줬는데. 사장님 그동안 경험이 있으니까 이게 샌다 안 샌다 그건 구분을 하셔야지. 아까 여기 이거 내가 그랬잖아요. 이거는 옛날에 어떤 이유로 해서 잠깐 샜다가 멈춘 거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근데 저 밑에 집은 저 지하는 확실하게 새잖아요. 그러면 이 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저 3층 볼 것도 없는 거고. 그렇잖아요. 이제 경험이 많이 쌓이셨잖아요.
저는 두 개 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니, 사장님.
이 집도 위에 다.
새는 집에 딱 봐도 이게 아니더라고.
저 집 아니야?
내가 아니, 움직이잖아.
저 집 아니야?
얘는 바로 움직이잖아.
아, 맞아요. 아유, 어디, 나 이런 거 잘 몰라.
양변기 잠그고 한 3분에서 5분 있다가 열면 돼요.
네.
예? 또 뭐 몇 시간 있다가 하면 무조건 그건 안 되고.
근데,
배관을 절로 뺐구만. 여기도 한번 고쳤고, 여기 밑에 타일 바뀌었고, 여기도 고쳤네?
네.
예. 자, 보세요.
네.
자, 돌잖아. 움직였잖아.
그럼 사는 거예요?
이거예요. 예. 네?
오.
근데 너무 막 몇 시간씩 뭐 기다렸다가 하면 무조건 안 새는 집도 다 새는 것처럼 나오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나처럼 이렇게 잠깐 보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사람들이 계량기 테스트 뭘 안 알려줘.
왜 안 알려줘, 이런 거는?
내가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내가 제가
아니, 우리 옛날 업자들은 이런 거 안 알려줘.
업자들은 소비자한테 뭐 가르쳐 주는 거 되게 싫어해. 자기만 알려고 그러고 뭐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이 집에서 새는 거야. 나 뭐 귀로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. 저 한번 불 좀 꺼볼래? 저 환풍기 소리 때문에 한번 꺼봐. 무슨 소리? 여기 화장실에 귀로 들리는데. 아, 저거 진짜 오래 들어간다. 환풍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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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하지마. 너 내가 시킨 거 아니면 하지마. 이거 봐.
아, 진짜. 저 주방에서 왼쪽으로 틀어버릴래? 지금 여긴 딱 한 집 보는데 지금 여기 앵글 밸브가 하나, 둘, 세 개잖아. 근데 고시원 방 60개. 응? 야, 60개 있는 집은 이런 게 몇 개겠냐? 세 개씩 해서 180개잖아. 어? 그러니까 힘든 거야. 어? 멀쩡하겠냐고. 다 이 수준이라고. 응? 그러니까 고시원 잘 안 가려고 하는 거야, 사람들이. 그리고 비싼 거고. 봐, 이거 하나씩 지금 나는 이거 하나 지금 이거 하고 있지만 고시원 가면 180개인데. 참, 엄두가 안 나지. 뭐 방이나 잘 열어줘. 문이라. 어? 사정사정 해야 되고. 한 집 문 여는데 10분 걸려. 그러면 60개면 몇 분이냐? 갑자기 계산이 안 된다. 잘 나타날려나 모르겠다. 이 스텐 배관이라 어려운데. 스텐 배관이 최악인데. 아무 소리 안 날 것 같은데. 잘 안 나타날 수도 있는데 계량기 테스트가. 아씨, 꼼짝도 안 하는데. 이제 꼼짝도 안 하지. 냉수를 걸어봐야 되나? 나중에 이거 다시 끼기도 힘들겠어. 와, 씨. 너무 짜슷하게 돼 있던데. 내가 안 빼려고 그랬는데. 계량기 테스트를 100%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. 설마 난방에서 새지. 난방에서 셀 가능성도 있는데. 근데 이 물보충 확실히 들어오는데 얘는 지금 세입자한테 물어볼 수가 없잖아. 지금 보일러 스위치도 집 안에 있고 저 안방에 있지. 꼼짝도 안 해. 난방에서 새려나? 욕실에도 난방이 좀 일부 깔려 있는 거잖아. 지금 저기 있으니까 공백이가. 너무 오랜만이라 감 떨어졌나? 옛날에 어떻게 고쳤을까? 원래 가스 안 넣는데 <laughs> 거의 포기할 때 가스를 넣는데. 참. 남들은 찾으려고 넣고 나는 거의 포기할 때. 저 내 가스 탐지기 좀 줘볼래? 감을 못 잡겠다. 아, 온수에서 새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너무 조금 새가지고. 아, 요즘 누수탐지 왜 이렇게 힘드냐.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또 의욕이 팍 떨어지네. 감이 떨어졌는지. 아, 가스가 그래도 있긴 있네. 없을 줄 알았는데. 환풍기 꺼버릴래? 여기 스위치를 따로따로 만들어줘야 되는데. 아, 인간들이 하여튼 지금 뭐 먹을 기분이 아니다. 난 이게 10년을 썼는데 난 이게 최고던데. 내가 뽑기를 잘했나봐. 요즘 이거 쓰는 사람 없는데.
옛날에 220만원인가 230만원 주고 산 건데 10년 전에. 그럼 지금으로 따지면 얼마나 비싼 거야 이게. 요즘은 이거보다 싸지. 이런 데서 밀릴 수 있으니까. 수전은 그래도 상태가 좋아서 여기는. 아무리 집이 조금해도 어렵다니까. 세입자 집은 기회가 별로 없는데 주인집처럼 뭐 여러 번 할 수 있는 게 아닌데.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던데 이거. 아, 저번에 사가지고 좀 값이 싸길래 샀더니만. 이거 스마트 사장님 드려야 되겠다. 이거 쓰신다고 그랬는데 그냥 드리지 뭐. 아, 50만원 넘게 주고 산 건데. 저 밑에다 이거 넣어놓을래? 저 싱크대 밑에다가? 저 수전 기준으로 해서. 지금 여기 온수배관이 되게 단순한데 그냥 싹 다 노출로 빼버리고 싶다. 그러면 누수 탐지 할 일도 없는데. 이 정도 하면 어림도 없다. 뭐야 이거? 여기서 많이 나온다? 어떻게 된 거야? 쟨 또 왜 또 삑삑거려? 왜 여기서 나오지? 한 10몇 프로? 뭐 이것도 뭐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닌데 근데 왜 여기서 나와? 스텐이라 테프론이 밀렸나? 쟨 또 왜 삑삑거리냐? 쟤 삑삑거리면 저거 쟤도 뭐 감지했다는 뜻인데. 여기 중간에 새 일이 절대 없는 건데 스텐 배관은. 쟤 삑삑거리니까 한번 가보자. 너 왜 삑삑거리니? 5% 가까이 나오니까 삑삑거리나 본데. 아, 얘는 잘 모르겠더라. 삑삑거려도 그냥 나는 소린가? 원래? 내가 착각하고 있었나? 잘 사용 안 해가지고. 올라가긴 올라간다 얘도. 되긴 되는데. 아우 시끄러워. 아, 이 가스탐지기는 시끄러우면 좋을 게 없어. 이 소리가 무음이 되나? 징징 거려가지고 그래서 내가 잘 안 쓰는 거야. 얘 벙어리로 만들어 버렸잖아. 후레쉬 좀 줘볼래? 벙어리가 됐어. 많이 올라간다? 40% 막 올라가는데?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? 전철로 한번 비교 좀 해보자. 지금 소리는 거의 잘 안 들리는데 지금 가스 수치가 확실하게 나와주는데 믿을 만한 수치인데, 네, 정확한 애인데. 저 뒤에 엘보가 있는데 엘보의 아래쪽에서 셀 수도 있긴 있는데, 그래도 웬만하면 여기서 잘 안 새는데. 근데 씨, 가스 때문에 가스를 믿고 파야 돼? 내가 원래 잘 안 믿는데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소리가 지금 내가 조립 잘못한 것 같지는 않고 설마 이것 때문에 새는 거 아니지? 이 밸브 때문에. 바닥이면 안 팔려고 그랬는데 벽 조금 파봐야 되겠다. 여기 만약에 아니면 일단 오늘은 여기 세입자 집이니까 일단 샤워는 할 수 있게 해줘야 돼. 안 그러면 다음에 또 기회가 없어. 이거 빼고 싶은데 하도 감아놔가지고 빼질 못하겠어.
아이씨, 아닌 것 같은데? 새서 나오는 거야. 뭐야? 거의 90%인데 말이 돼? 파기도 힘들어. 아, 이거 빼버리고 싶은데. 이거 빼면 갈아줘야 되는데. 잘못하면 부러진다 이거. 전혀 새는 것 같지 않은데. 안 그러면 바닥을 파야 되는데 바닥은 부담인데 맞는다는 보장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, 아, 판단이 안 선다. 소리가 안 들리면 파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100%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이 정도면 엄청 많이 나오는 건데 파보자니 부담이고. 모험을 한번 해보자. 아, 근데 밑에서 별로 안 나오네. 다행이다. 희망이 보여. 희망. 보통 가스가 올라오기가 쉽지 않거든. 방충 밑에 있기 때문에. 아, 내 후레쉬 안 가져와가지고 씨, 엄청 불편하네. 우와, 씨, 녹 나오는 거 봐. 그래서 소리가 안 들렸구나. 뭐야? 거품이 안 나, 왜? 이제 100% 나오네. 100%인데? 저기가 맞는 것 같은데, 야, 씨. 소리가 안 들려? 야, 이제 확실히 들린다. 아, 저기서 새는 거 맞네. 야, 근데 귀로도 안 들려? 여기 물 있잖아. 여기는 물 쓰면 되지 뭐. 씨. 땅 파면 소리 들리거든? 근데 이렇게 소리가 안 들려? 아니, 눈앞에 있는데도 소리가 안 들리잖아. 탐지기로는 소리가 들려. 됐다. 저기 있다. 찾았다. 이제 나오네. 야, 사장님 오시라 그래. 오늘 개 탔다, 야. 포기하고 가려고 그랬는데. 너무 오래간만에 성공이야. 이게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.
네.
빵을 파니까 겨우 소리가 들리는데.
그렇지.
응?
정도면
네. 아.
밥맛 좀 나세요?
밥맛이요? 예. 이제 밥 먹을 수 있지.
네. 바로 꼭 드셔야 돼요.
예. 직접 조금 파고서 했을 때는 안 나타나더니 이제 그러니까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. 소리 밑에 물도 조금 새고. 그냥 갈라고 그랬는데 노출로 빼드릴게요. 네?
고맙습니다.
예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자주 드셔야 되겠어요. 너무 말랐어. 근육밖에 없어, 이제.
스트레스 받아서 그래. 스트레스 받아서요. 다시 오고 싶지 않아, 사장님.
그래서 정말 늘 사실 만나면 좋은 마음, 좋은 만남이 사고 때문에 만나는 거예요.
네? 우리 자주 만나봐야 좋을 게 없어요. 사장님하고 나하고는. 멀티 조인트가 있어야 되고. 천만 다행이다 그래도. 야, PVC 파이프가 바로 옆에 있는데 좀만 더 가까이 갔으면은.
그러니까 일을 너무 안 나가게 되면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. 오토바이 정비할 때 쓰던 건데 옛날에. 여기 신설용 멀티에 쓰는 거예요? 보수용 아니고. 근데 보수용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? 아, 신설용이라는 거 자체를 아예 모르는 거지. 천지배관에 딱 들어가면 나오는데 유튜브에 아니면 블로그나 압을 걸고 테스트 해봐야 돼가지고. 줄이 너무 길어서 옆으로 한 거야. 줄이 길면 차라리 옆으로 하는 게 나아. 줄이 짧을 때는 위로 하고. 여기만 뿌리고 오면 되잖아. 이제 조용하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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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됐어. 얼마 만에 해보는 거야. 물이 안 나와. 아, 어우, 뭐야, 씨, 불안하게. 나온다. 아, 녹물이 많이 나오는데? 뭐야, 이건 또. 아, 또 온수 쪽이 안 나와. 응? 뭔가 좀 이상한데, 지금? 손으로 그냥 풀려. 야, 이거 바킹 지갑에 있어. 네, 이래서 지갑에 가지고 다니는 거야. 여기 이 바킹이 들어가야 돼. 바킹이 어디서 물이 질질 새더라고. 아, 근데 왜 물이 잘 안 나와? 나오는데? 왜 이래? 얘가 문제가 있나 본데? 아, 바킹을 여긴 껴줘야지. 이씨, 바킹도 안 껴줬어. 아, 그래서 내가 지갑에 가지고 다니는 건데. 이거 촘촘한 거 이거 싫더라. 아, 별로 안 좋아 이거. 씨, 이거 수압 세게 해주니 어쩌니 그러는 건데 나 별로야 이거. 아, 이런 집에서는 특히나 안 좋고, 녹물 나오는 집에서는. 아, 여기 물 들어갔네. 되네.
휴대폰 방수 되는 거야?
휴대폰?
물 묻어가지고.
이 정도 방수는 되는 핸드폰이야. 사모님 뭐 직접 가서 보신 적 없고요? 사모님은?
저는 안 봤어요, 아직.
아유, 사모님이 보셔야지. 아유, 결정적으로 사모님이 안 본 걸.
아니, 근데 제가
지금 중요한 건 사모님이 일단 보셔야 되고, 예?
네네네.
사모님이 안 보신 걸 저보고 가서 보라고 하시면 안 되고, 예를 들어 저한테 보내주시고 그 집에 물이 얼마나 하루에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런 거 사모님이 파악하셔야 된다고요.
아, 그러니까 방을 톡톡 튀는 정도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하루에 뭐 어느 정도예요? 네? 응? 그러니까 안 보셨으니까 모르시잖아 지금. 일단 사진을 보내주세요. 내가 보고 얘기할게요. 자, 일하고 있으니까. 네, 네. 이렇게 갑자기 전화가 쏟아져가지고 내가 지금 양쪽 전화기로 다 오네. 견적서를 좀 빨리 좀 써달라고 하는데 너 해줄 수 있냐? 응? 응, 아, 알았어. 내가 그 사모님한테 네 전화번호. 우리 동네 아파트인데 이 뭐 하자 보수 기간인가 봐. 응?
그러니까 일단 견적서부터 넣어야 된대. 그러니까 네가 해. 네가 해. 응. 내가 허민 사장 전화번호를 외웠어. 내가 전화번호 외우는 사람이 몇 명 없는데. 야, 그 아파트 거기 성공했냐? 거기 문제가 뭐였어?
샤워기 글로 물 들어가.
응. 그래? 아니, 샤워기 쪽 어디가 문제야?
이제
그 아파트 문제 많네? 야, 지금 전화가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한다?
아니, 응, 응,
3년밖에 안 됐는데? 우리 동네인데 나한테 전화가 자주 와, 이제. 근데 나는, 아이, 해바라기지.
네. 실리콘 싸줬어.
그래?
응, 물 안 새.
확실히 멈출 거지?
어.
아, 그러면 됐고. 응.
물 뭐 안 잡으면 돈 버려라 했어.
응. 아, 그래. 아, 잘했어. 아, 미리 받으면 골치 아파.
박 사장이 얘기했지. 박 사장이, 야, 딴 사람 같아서 막 검사 받고 막 다 했을 텐데, 박 사장이 소도도 아니라서.
어. 어. 그래. 그것만 해도 어디야. 응.
그럼 딴 놈 만났으면, 이상한 놈 만났으면 또 골치 아픈데.
그래. 또 이상한 공사 한 집이야. 그 바닥, 그, 씨.
봤어, 봤어. 물 그대로 뭐 안 내려가도 뭐.
아니, 아, 그것도 닭대가리지. 아니, 물이 안 내려가면,
난방비에 깔려있어서 그랬대요.
뭔 개소리야. 그 위에다, 야, 살짝 높이면 되지.
<laughs>
어? 안 그러냐?
잊어버려.
아, 그래, 그래, 야.
<laughs>
밥 먹었냐?
안 먹었지, 뭐. 안 먹었어?
안 먹었지. 기다리고 있었지.
이런, 씨. 몇 시인데 밥을 안 먹어, 이런, 씨.
아, 네가 밥 사준다 그래서 나 기다리고 있었지. 아니, 얼마나, 나 우리 집 식구 전화번호도 다 못 외우는데, 얘 전화번호를 외웠다니까, 내가? 연결 많이 시켜주다 보니까. 내가 안 가는 거. 아파트 관리실에 뭐 견적 놓고 뭐 어쩌고 하는 거. 나 그런 거 별로 하고 싶지 않아. 어우, 씨. 아, 싫어, 난 그런 거. 아, 관리실 직접 상담하는 거 엄청, 엄청 피곤해. 뭐 개별적으로 뭐 소개시켜주면 할 수 있어도. 아, 근데 이렇게 전화를 많이 받아도 갈 만한 게 없다는 거. 아니, 먹은 걸로 치고, 나 지금 이제 갈게요. 네? 아, 고마운, 아, 감사한데. 좀 그렇다? 뭐가 좀
볶음밥 하나 시켜드릴까요?
있는 것 같다?
볶음밥 짜장 뭐 어때요?
아, 됐어요, 됐어요. 아니, 사장님, 나 가야 돼요. 잘 날아가네. 됐어요. 뚫렸어. 뭐가 있어? 덩어리가 있었어. 덩어리가 지금 분쇄됐어요. 뭔지 모르고, 뭐, 볼일 본 건가? 뭐 그런 거겠지, 뭐. 한 번만 더. 이 정도는 내려가야 된다고. 다 물에 풀리는 거기 때문에. 아, 이제 확실하게 소리 들렸어요. 샥 하는 소리. 됐어요. 가자. 뚫렸어. 아, 여기 건물주 사장님 진짜 좋으신 분인데, 그러니까 내가 오는 거지. 밥 사준다고 하셔도 지금 안 돼. 지금 빨리. 지금 거리가 가까워도 이제 엄청나게 막힌다고. 30분 걸릴 수도 있어. 재수 없이 잘못 걸리면. 하루에 두 집 절대 안 잡는데 여기를 또 다시 올려봐. 아, 아침에도 그렇게 많이 막혔는데 온 김에 어떻게 가서 뭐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.
근처니까.
그리고 여기 반지하야, 지금 가는 데가.
근데 어떻게 소리 안 나는 걸 또 어떻게 찾았어?
어?
소리가 안 나는데?
모험을 걸었지. 집주인분이 전폭적으로 밀어주니까, 어? 아니, 만약에 내가 틀릴지도 모른다 했는데도 괜찮다고 전폭적으로 믿어주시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야. 더군다나 세입자 집인데, 야, 세입자 집은 한 방에 해결해야지. 안 그러고 만약에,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그냥 가려고 그랬던 거지. 왜냐면 뭐 팠다가 뭐 지금 뭐 먼지는 아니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는데, 그나마 저기 세입자도 엄청 착한 거야. 오늘 자기 집 할 줄 몰랐던 거야. 지금
그래, 2층은
저 사장님이 그래도 야, 그 집보다 그 밑에 집이 훨씬 나았어. 그 밑에 집이 그나마 더 넓고 살림살이가 또 적었어.
작업하기 편하고.
이게 샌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 별이 돌아서? 네, 이거는 100% 믿을 수가 없는데. 어휴, 많이 도네?
예, 그 정도 돌아요.
잠깐만, 한번 들어가 보고. 이거 불은 안 켜지나? 잠깐만.
그지? 아, 신발 신으세요.
에이, 저기서 새네.
네?
아니, 딱 금방 찾았네. 사장님 보세요. 여기서 이렇게 새고 있는데.
아, 요거 조금 틀었어. 내가 일부러.
아니, 사장님, 아니, 자, 아, 이거 어마어마하게 새는 거예요.
네. 그래요.
샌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저 별 도는 거 빼고.
아니, 그 별 돌아서. 예.
진짜?
예.
이거 별 도는 거에 너무 예민하실 필요 없어요. 내가 보면 네.
별 돌면서 이, 저, 벽지 있잖아요.
예.
저 하단 부위가 쭉 이렇게 젖었어요.
어디가? 어디?
여기 쭉 젖었고요. 저기 젖고,
아, 반지하는 딱히 안 새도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원래 반지하 특성상. 일단 내가 다시 한번 볼게요. 린나이 거 같다? 린나이 거네. 급수 밸브도 있어. 오, 잘 해놨다. 누가 해놨는지. 저기 하수구천사 윤 사장이 여기 왔다 왔다고요?
예, 우리 배관 청소도 해주시고,
그래요? 천지배관도 오시고. 안 돌잖아요, 나는.
양 때문에 그런 거고요.
그거 많이 새는 거예요, 사장님.
그래서 내가 이게,
제가 반지하 많이 다녀봐서 알거든요. 이건 세입자 예민한 사람 받으면 안 되는데. 깔끔하고 뭐 신혼부부 이런 사람들 받으면 안 되는데.
예, 아이, 안 그런 분들은 안 근데, 예,
예, 그런 사람들은 대본에 뭐 중이 많이 뭐 곰팡이 피어서 뭐 호흡기 질환이 생기니 그런다고 안 된다고.
예.
절대 반지하는 저처럼 무난한 사람을 받아야 돼.
이렇게 젖어가지고,
원래 반지하는요, 이 바닥에 그 계란판 같이 생긴 거 있어요.
네. 예, 예, 예.
그걸 깔고 시공을 해야 돼요. 그 유공판이라고 하나? 아무튼 바깥에서 물이 어떤 식으로든 스며 들어오면 나갈 데가 없어가지고.
예, 예. 네, 네, 네.
응? 끔짝도 안 하잖아요, 나는.
아, 예, 예.
이거 오랫동안 뭐 막 몇 시간 잠갔다가 열면 안 새는 집도 돌아요. 한 3분, 5분 보면 돼요.
예, 예.
또 만약에 옆집에서 새도 이쪽으로 올 수가 있어요.
네.
물이 새면 일로 나와요.
예, 예,
여기가 제일 낮아가지고 물이 거의 무조건 일로 나와요.
예. 예, 예, 예.
그냥 일로 됐든 일로 됐든 뭐 이 집이 됐든 저 집이 됐든.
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괜히 그 계량기 보면서 괜히 마음의 병을 키우지 마시라고.
예, 알겠습니다.
나 좀 전에 지금 저기 그 다른 건물주 사장님이 나 고기 사준다고 하는 것도 내가 거절하고, 응.
아, 제가 고깃값 드릴게요.
아, 사장님 빨리 집에 오려고 내가 빨리 그냥 거절하고 왔어요.
아, 아, 예.
아침 점심도 안 먹고.
<laughs> 그래.
네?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니, 하도 내가 동영상을 많이 봐서, 그, 나 같은 사람이 있으면 안 되지, <laughs> 이제 와서.
네. 네. 네, 네. 네. 근데 내가 너무 걱정하시는 것 같아서.
아, 예.
근데
아유, 들어온다는 날짜는 내일 모레인데, 그래서 뭐,
예. 근데 분명히 얘기하세요. 들어온 사람한테 반장은 이거 새는 거 아니고 원래 좀 약간 좀 이렇다 그러고서 해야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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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장님 안 그러면 사장님 진짜 세입자한테 시달려가지고 못 살아요.
아, 예, 예, 예.
요즘 세입자가 갑이에요. 네? 문도 잘 안 열어줘.
후임으로 오신 분 있어요?
아니, 뭐 오늘, 제 친구예요. 네, 네, 네.
친구, 아, 그래.
아, 열주 왔으면 나 아까 나 거기서 솔직히 나 그 고기 먹고 싶었거든. 아, 나 소주 한 잔 먹고 싶었어. 너한테 운전하라고 하고. 근데 내 이 집 때문에 내가 굳고 거절하고 온 거야. 여기도 괜찮으신 분이네. 뭐 너무 걱정이 많으셔서 그렇지. 아, 계량기 테스트는 내가 하는 게 제일 정확하지. 다른 사람이 하는 건 나 잘 안 믿잖아.
그 양이 확실히 많이 줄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.
사모님네 욕실 안 쓰니까. 네?
네네네. 거실 쪽 욕실을 안 쓰니까.
예. 아, 그러면 확실히 멈출 때까지 더 쓰지 마세요.
네.
잘하는 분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예.
아, 예.
네.
고맙습니다.
네, 네. 감사합니다.
네.
이 집도 지금 골 아픈 집인데. 일단 소주 한 잔 받아라. 아, 한 잔 먹자. 나 아까부터 먹고 싶었어.
음,
나 아까 그 건물주 사장님이 그 고기 사주신다고 그랬잖아.
음.
아, 나 그거 먹고 싶었다니까. 근데 두 번째 집 때문에 내가, 아, 막 시간상으로, 야, 지금 이제 좀만 더 늦었으면 우리 끔찍해.
그렇죠.
지금 강남 엄청 막혀. 야, 양호하게 온 거야. 지금 5시잖아. 만약에 두 번째 집에서 뭐 땅 파고 고쳤으면 내가 봤을 때 한 저녁 7시나 8시에 끝나. 난 다행이라고 생각해. 이게 진짜 피 말리는 일이야.
어차피 그 짜증이 다 나한테 와요.
아, 뭔 개소리. 그러니까 내가 형이 얼마나 예민하겠니. 그지? 왜 내가 느꼈을 거야.
그러니까 내가 오늘 그걸 알았어.
어.
난 모르잖아.
그치? 엄청 피 말리는 일이라니까. 이거 만약 파서 안 나오면 이거 완전히 개털이야. 오늘 개고생하고, 어?
벌써 표정이 싹 변해.
여기 이 고깃값 이제 적자야, 적자. 진짜. 못 찾으면 적자라고. 완전히.
리스크 아는 직업이지.
어.